영화를 본다 무비 스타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신 영화를 스타일리시하게 소개해드리는 코너 무비 스타일의 강승현입니다 오늘은 괴수 영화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오매불망 기다리고 계셨을 영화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2014년에 개봉했던 고질라의 속편인데요 위압감 넘치는 고질라는 물론 개성 넘치는 모습 다양한 전투 능력을 가진 괴수들이 등장하며 더욱 화제가 되고 있죠. 초거대 괴수들의 대격돌. 스펙터클한 영상미를 자랑하는 영화, 고질라 킹 오브 몬스터. 그 스타일, 지금부터 감상해 보시죠. 5년 전, 고질라의 샌프란시스코 공격으로 아들을 잃은 엠마와 마크보보. 그들은 가족을 잃은 슬픔을 간직한 채 살아가고 있는데요. 시간이 지난 지금, 고질라는 어딘가로 자취를 감췄고 엠마와 마크는 남이 되었죠. The spike and mass in the 딸 매디슨과 엠마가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던 어느 날. 출에 달려가 목격한 건 비밀 기지에서 난동을 피우고 있는 괴수입니다. 미지의 생물을 연구하는 모나크 소속의 과학자인 엠마는 최근 괴수와 소통하는 장비 오르카를 발명했는데요. 잠잠해지고 오르카의 작동이 성공했나 싶었던 순간 정체불명의 사람들이 침입해 연구원을 죽이고 엠마와 메디슨을 납치합니다 한편 마크는 깊은 산 속에서 아들을 잃은 아픔을 달래며 살아가고 있는데요 feed cuts out there the survivors haven't been able to give us much more than what the footage allows only that emma and madison were the only ones taken 갑자기 나타난 모나크의 박사들에게 아내와 딸이 납치됐다는 것과 they were after this you didn't it's the orca uh, that's why we think they need emma 됩니다. 엠마와 메디슨을 납치해간 그들은 누구일까요? 마크는 아내와 딸을 구할 수 있을까요? 다음 장면은 잠시 후에 만나볼게요 네 이쯤에서 무비 스타일만의 관람 포인트 스타일 체크를 통해 이 영화만의 매력을 하나하나 짚고 넘어가는 룩 포인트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룩 포인트는 영화 속 독특한 세계관의 스타일입니다. 먼저 이 작품은 몬스터 버스라 불리는 세계관에 속하는 작품인데요. 몬스터 버스란 괴수와 세계관의 합성어로 고대 시대부터 지구에 살던 괴수가 등장하는 영화를 뜻하죠. 특히 고질라 킹 오브 몬스터는 2014년작 고질라와 2017년작 콩 스컬 아일랜드를 이어 몬스터버스 세계관을 공유하는 작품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영화를 끝까지 보면 몬스터버스의 다음 작품, 고질라 대 콩의 연결점을 찾을 수 있다고 하니 기대를 안할수 없겠죠? 자, 그럼 다시 영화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This is new. Yeah, we call it Castle Bravo, our new flagship facility. Built to track and study Godzilla on his own turf. This is the man responsible Alan Jonah, a former British Army colonel turned eco terrorist, obsessed with the restoring the natural order. But they've already got Emma and the Orca. Why would they want just this one when they've got the keys to your entire magic kingdom of horrors back here? I think that they want you to go after this Mothra so they can go after a real prize. Something bigger. It's, it's, what's happening? Something's wrong. He's never been this close before. Who's he? 자취를 감췄던 고질라가 그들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위협적인 행동을 하고는 바람처럼 사라져 버리죠. You care to tell us what you're looking for? When an animal leaves its hunting ground, it's usually because it's threatened by something. Run a course projection. We've got to go after him. He's looking for something out there. It could be the orca. What's your 그런데 All paths have him landing in the same place Antarctica. Good then. I mean, let's go. Let's go find him. Let's. 왜? What's in Antarctica? But it seems to be another apex predator. Emma quoted. Monster Zoo. 고질라의 목적지는 바로 또 다른 최상의 포식자가 잠들어 있는 남극. 남극에 도착한 그들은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 수색을 시작하는데요. 바로 그 순간 납치된 아내와 딸을 발견한 마크는 망설임 없이 포화 속으로 뛰어듭니다. 그런데 마크를 본 엠마와 메디슨의 반응이 좀 이상한데요. 미안하다는 말을 남긴 엠마가 손에 든 기폭장치를 누르자. 최상위 포식자 제로가 깨어납니다. 엠마가 괴수를 깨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거대한 두 괴수의 전투. 그 승자는 어느 쪽일까요? 스케일의 몬스터버스 영화 고질라킹 오브 몬스터였습니다. 네 여기서 두 번째 루포인트 소개해드릴게요. 두 번째 루포인트는 화려한 몬스터 군단의 스타일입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개인적으로는 이야기 개연성이 살짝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조금 아쉬웠는데요. 하지만 괴수들이 벌이는 대규모 전투 장면은 그 아쉬움을 상쇄할 만큼 엄청나죠. 뿐만 아니라. 고질라 이외에도 다양한 괴수들이 등장해 볼거리를 선사하는데요. 머리 색이 달린 독특한 형상 고질라의 숙적 기도라. 거대한 나방의 모습을 한 모스라. 마그마에서 태어난 불의 악마 로단 등. 수많은 괴수들이 대거 등장한다고 하니 절대로 놓치면 안 되겠죠? 상상을 초월한 스케일의 영화 고질라 킹 오브 몬스터. 스타일 굿 무비. 여기까지 스타일로 영화를 보는 무비스타일의 강승현이었습니다. 아, e t v